유튜브에서 애니메이터유를 검색해.
에린이 여러분, 유하 그림 못 그리는 남자 freealand 애니메이터유입니다. 어느새 그 질병이 시작된 지 3년차입니다. 정말 징글징글하게 오래되고 있는데요. 처음엔 그냥 아, 누군가 걸렸구나 정도로 가볍게 생각이 되던 게 하루 확진자 20만 명이 넘는 이 시점이 되니 친척들 중 확진자가 나오고 회사 동료들 사이에서도 확진자가 나오기 시작하네요. 저희 회사에서도 확진자가 나오는 등 이제 정말 턱밑까지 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회사 업무와 함께 질병도 신경 써야 하고 개인사로 인해서 시간이 너무 안 나네요. 그러한 관계로 영상 업로드가 계속 늦어지는 가운데 브롤스타즈에서도 벌써 신캐가 3명이나 더 나왔네요. 서둘러서 그려야 할 듯한데 집과 회사를 오가면서 작업하는 가운데 외장하드가 말썽을 부려서 그림 그린 것도 막 날아가고 장난이 아니네요. 내가 짬짬이 시간 내서 그린 그림이 날아갔어. 결국 재작업을 해야 하는 상황이 와서 서두른 중입니다. 사실 현재 상황 때문에 측근들에게 놓친 캐릭터 스킨들을 소개하도록 하려고 했는데 저번에 하트가 허락도 안 받고 멋대로 소개해서 잠시 매달아놨는데요. 당분간 좀 매달아두겠습니다. 그래도 말씀드린 대로 지난 시즌 스킨들도 소개해야 해서 새로 나온 캐릭터 3명을 필두로 신규 스킨이나 캐릭터는 제가 소개하도록 하고 지난 스킨들과 캐릭터가 있다면 제 측근들에게 소개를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이번 영상에서의 캐릭터 소개 주인공은 팽입니다. 사실 팽 같은 캐릭터는 저도 생각을 했었던 캐릭터인데 제가 한국인이다 보니 태권도를 하는 캐릭터를 생각을 했었었죠. 근데 일단 슈퍼셀이 중국 텐센트가 인수한 회사다 보니 최근 들어서 중국 관련된 스킨이 주로 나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설날 스킨으로 나온 게 대부분 중국 무술 관련된 거다 보니 이게 예전에는 이렇게 생각을 안 했을 텐데 현 시국이 좀 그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팽에게 태권도 스킨을 적용하려다가 말았습니다. 어쨌든 팽이 현실화된다면 어떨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팽은 솔직히 디자인이 많이 어렵지는 않아서 그리기에 단순할 것 같아요. 일단 자세는 발기술을 사용하는 캐릭터이니까 한 발을 들어 올려 발차기가 언제라도 나올 것 같은 모션을 잡아줍니다. 뭔가 손은 이소룡의 절권도 같은 느낌의 모양으로 잡아주고, 아, 이게 처음엔 모자 디자인인 줄 알았어요. 근데 머리카락이더라고요. 그래서 있을 법한 머리카락으로 디자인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SD 캐릭터 디자인처럼 두 갈래로 갈라주려고 했는데 디자인이 조금 안 어울리네요. 머리카락을 좀 더 수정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도록 합니다. 얼굴도 그려주도록 하고요. 모자 창 때문에 고개를 조금 숙인 모습으로 그리게 되니 눈이 조금 안 보이네요. 대략적인 디자인이 나오면 선들을 조금씩 다듬어주면서 1차 detail up을 해주도록 합니다. 표정은 SD의 표정을 참고해서 거만하면서 자신만만한 표정을 지어주도록 합니다. 형태가 나오면 이제 러프에 opacity를 주어서 반투명하게 만든 다음 새 레이어에 선정리를 해주도록 합니다.
러프하게 그려주면서 조금씩 틀어졌던 라인이나 표현 등을 수정해주면서 정리해주도록 합니다. 선정리가 마무리되면 피부색으로 밑색을 부어주도록 하고요. 기본색을 진행해주도록 합니다. 기본색이 너무 단순하고 디자인도 조금 단순해서 금방 칠해질 것 같습니다. 기본색이 모두 칠해지면 피부 그림자부터 채색해주도록 하고요. 양말 같은 게 있는데 그리질 않았네요. 뭔가 디자인이 있는 느낌인데 그려주도록 하고요. 다시 채색해주도록 합니다. 기본색과 피부 그림자 색이 마무리되면 전체 그림자 칠해주도록 합니다. 디자인과 색감이 조금 단순한 감이 있어서 전체 그림자가 마무리되면 그림자를 한 톤 더 넣어서 심심하지 않게 만들어주도록 합니다. 자, 이제 그림자가 마무리되면 머리부터 하이라이트 넣어주도록 합니다. 그림자가 조금 깔끔하지 않은 것 같아 조금씩 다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 하이라이트 넣어주도록 하고요. 채색이 마무리되면 전체 이미지 복사해서 블러로 뿌연 느낌을 살짝 살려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외곽 라인을 잡아주도록 하고요. 불필요한 부분들은 지워주도록 하고요. 배경을 캐릭터 선택 화면색으로 정리해주도록 합니다. 바닥에 그림자를 그려 넣어주도록 하고요. 배경에는 브롤스타즈 해골을 하나 그려서 복사 복사해주고 살짝 기울여주도록 합니다. Opacity 조절해서 반투명하게 만들어주도록 하고 팽을 마무리해줍니다. 싱브롤러 팽 완성입니다. 살짝 아쉽다면 디자인들이 정말 단순해서 뭔가 더 추가해주면 다른 캐릭터의 느낌이 될 것 같아 더 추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쉬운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뭘 해야 할까 고민하다가 가끔씩 해주고 있는 바로 그것, 네, 팽의 여체화입니다. 간만에 여체화 컨셉이네요. 어떻게 그려볼까 하다가 발기술을 많이 쓰는 캐릭터인 춘리의 모션이나 철권의 화락처럼 한쪽 발을 올리고 있는 플라멩고 자세를 잡아주도록 합니다. 오리지널과는 반대발을 올릴 생각입니다. 시선은 이쪽을 보고 있는 것처럼 그려주고 표정 역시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잡아주도록 합니다. 제가 긴 머리를 좋아하긴 하는데 팽이 원래 머리가 길어서 여체화하기도 좋네요.
역시 1차 detail up이 끝나면 opacity 조절해서 반투명하게 만들어준 후 새 레이어에 선 정리를 진행해줍니다. 역시 선 정리하면서 좀 안 맞게 그려진 부분들 맞춰 그려줍니다. 선 정리가 끝나면 역시 피부색으로 밑색을 넣어주도록 합니다. 기본색 칠해주도록 하고요. 기본색이 마무리되면 또 마찬가지로 피부 그림자부터 넣어주도록 합니다. 피부 그림자 마무리되면 전체 그림자 넣어주도록 하고요. 역시나 색이 심심함으로 그림자와 기본색 경계에 그림자를 한 톤 더 넣어서 심도를 올려주도록 합니다. 그림자 작업 마무리되면 하이라이트 넣어주도록 하고요. 하이라이트도 마무리되면 전체 효과를 넣어주고 외곽 라인을 잡아주도록 합니다. 지저분한 선 정리해주고 먼저 그린 팽의 이미지에서 배경을 불러와 밑에 깔아주도록 합니다. 여성 캐릭터이니 입술을 좀 더 살려줘 볼게요. 네, 팽 여체화 완성입니다. 네, 그롬이라는 신브롤러도 나온 지 꽤 됐지만 현재로선 그롬, 팽, 이브를 신캐로 두고 작업을 진행할 생각이고요. 스킨들은 뭐 마음에 드는 것부터 순차적으로 그려나가겠습니다. 네, 오늘은 추가 작업으로 golden bot님이 신청해주신 카트라이더의 두 히로인 다우와 디지니의 멋진 커플 의상 코스튬을 그려볼 생각입니다. 요청사항은 5등신 정도의 사이즈로 커플처럼 보이게 해달라는 요청이셨습니다. 그래서 서로 나란히 서서 서로를 바라보는 모습으로 포즈를 잡아볼 생각입니다.
자세가 잡히면 얼굴부터 1차 detail up에 들어가 주도록 합니다. 서로의 시선이 잘 마주칠 수 있도록 그려주도록 하고요. 행복해 보이는 모습으로 그려주도록 할게요. 날개까지 러프로 잡아서 대충 형태를 꾸며줍니다. 복장도 1차 detail up을 해줍니다. 대략적인 코스튬을 입었을 때의 영역을 잡아주기 위해 대충대충 detail up을 해줍니다. 1차 detail up이 마무리되면 opacity 조절해서 반투명하게 만들어주고 본격적으로 선정리에 들어가주도록 합니다. 선정리가 마무리되면 피부색으로 밑색을 부어주고요. 섬세하게 빠지지 않은 영역 색 빼주고 넣어주고 하면서 밑색 영역 확실하게 잡아주도록 하고요. 눈에 비치는 하이라이트 넣어주도록 하고요. 눈 모양과 시선 등을 정교하게 한번 다듬어 주도록 합니다. 전체적으로 디즈니의 머리가 조금 커 보여서 조금 크기를 수정해서 다시 선정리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정리를 다시 마무리해주고 어허, 이런 빼먹은 부분들이 있군요. 디즈니의 허리 리본도 제대로 그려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기본색 레이어 켠 후 기본색을 칠해주도록 합니다. 거의 화이트 계열로 도배를 했네요. 머리카락은 살짝 다르게 보랏빛 계열을 살짝 섞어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배색이라도 조금씩 채도 변화를 주어서 차별을 주면 느낌이 더 좋기도 합니다. 전체 기본색이 마무리되면 피부 그림자 넣어주도록 하고요. 기본적으로 화이트 계열에 가까운 배색이다 보니 하이라이트 효과를 더 좋게 만들기 위해 전체 색을 레이어별로 복사해서 multiply 효과를 주고 하이라이트 방향으로부터 그라데이션 효과처럼 지워줍니다. 피부 그림자 마무리되면 전체 그림자 넣어주도록 합니다. 옷 주름에 맞게 그림자 라인 잡아주고 날개의 깃털 모양대로 그림자를 잡아주도록 합니다. 전체 그림자가 마무리되면 심도를 좀 더 주기 위해 그림자를 한 톤 더 넣어주도록 합니다. 이제 마무리로 머리부터 하이라이트를 넣어주도록 할까요? 전체 하이라이트가 마무리되면 전체 블러 효과를 넣어주고 외곽 라인을 잡아줍니다. 불필요한 티끌로 인한 잡티 라인 정리해주고 이렇게 마무리하면 심심하니까 옆에 이미지와 비슷한 배경을 간단하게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배경색을 그라데이션으로 채색해주도록 하고요. 그보다 채도가 높은 색으로 다리 형태를 그려주도록 합니다. 그림자와 하이라이트를 그려 넣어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그쪽에 밝게 빛나는 달도 그려 넣어주도록 하고요. 그 아래 운치 있게 구름도 넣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우와 디즈니를 올리면 네, 카트라이더 로맨틱 커플 코스튬 완성입니다. golden bot님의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네요. 유행 시기가 있는데 너무 늦게 올려드려서 죄송합니다. 시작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시즌이 지난 캐릭터들 영상은 측근들이 소개를 해줄 거고요. 최대한 영상 업로드 시간을 원상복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알람도요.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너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